전국 법원 어디든 경매 입찰 대행. 바빠서 부동산 경매 법원에 가실 시간이 없으신가요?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경매 물건은 잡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거리가 너무 멀어 경매에 참여하지 못하는 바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법원에 달려갑니다. 전국 법원 어디든지 입찰을 대리해드립니다. 매수신청 대리 자격 등록 공인중개사로 고객님의 위임을 받아 법원에 직접 입찰을 대리합니다. 고객님은 입찰표를 직접 작성하셔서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고, 고객님과 가까운 거리라면 입찰표, 위임장과 위임용 인감을 날인하고 저에게 직접 전해주시거나 전자본인 서명 확인서를 발급받아 입찰표와 함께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위임장이나 인감도장이 필요 없게 됩니다. 그리고 경매 입찰 보증금 최저가의 십 퍼센트나 재매각 경매 이십 퍼센트로 산정했을 경우 그 금액을 입찰 대리 비용과 함께 송금하시면 제가 경매법원에 참석하여 입찰에 참여하고 그 상황을 실시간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또한 낙찰을 못 받으시면 입찰 보증금은 바로 반환받아 송금해드립니다. 바빠서 법원에 못 가도 전문가가 대신하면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전국 법원 어디든 입찰 대리 가능 방법이나 비용에 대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이제 바쁜 일정에 놓치고 싶지 않은 법원 경매 입찰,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